네, 이재명 대통령의 이집트 카이로 방문 소식이 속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고려대학교 중동이슬람센터 김덕일 연구위원과 얘기를 나눠봅니다. 위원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현지에 파병된 아크부대 격려 방문을 끝으로 아랍에미리트 방문 공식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박 삼일간의 방문이었는데 먼저 위원님께서 그 주요 일정과 성과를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주실까요?
예, 첫째 날엔 그 대통령께서 처음에는 그 현지 문화를 이해하는 좀 그런 그 행보를 보이셨죠. 그래서 현충원을 방문하고 그랜드 모스크도 방문하면서 좀 이슬람 문화를 이해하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그다음에 이제 현지 교민들과 예, 만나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고요.
네.
이제 두, 이튿날이 이제 좀 중요한 행사가 많았습니다. 어, UAE 대통령과 만나서 백년 동맹이라는 그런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공동선언 채택함으로써 이제 유에이이와의 관계가 앞으로도 계속 될 것임을 이제 선언하셨고요.
네.
그다음에 그 에이아이와 반도체, 그다음에 원자력, 또 방산, 우주 분야까지 해서 이쪽 분야에서 계속 협력을 확대해 나갔다는 그 엠오유를 체결하는 그런 성과를 거뒀습니다. 특히나 이제 에이아이 분야에서 데이터 센터를 이제 공동으로 구축하고 원전 분야에서 제삼국으로 이제 공동으로 같이 진출하는 방안까지 논의하면서 그 협력의 폭을 더 공고화하는 그런 논의가 있었고요. 셋째 날이 바로 이제 비즈니스 테이블이 있어서 우리 기업인들도 이제 참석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큰 발표가 나왔죠. 이제 아랍에미리트가 현재 그 에이아이 허브를 목표로 하고 해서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스타게이트라고 하는 그 프로젝트에 한국 기업들이 핵심 파트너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이렇게 함으로써 어, 우리 기업들이 이제 훨씬 더 유리한 상황, 유-, 어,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또 영부인께서도 할랄 푸드 행사장에 가셔서 K-푸드를 대대적으로 이제 홍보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에 그 아크부대 방문해서 외교관으로서 어, 임무를 다해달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상당한 그 성과를 성공적으로 예, 마친 그 아랍에미리트 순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랍에미리트와 한국 사이에 백년 동행, 어, 굉장히 좀 선명하게 다가오는 문구인데요.
예.
아, 그런데 아랍에미리트가 이재명 대통령에게 보여줬던 극진한 예우가 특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영상을 잠깐 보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자, 위원님.
예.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탑승한 공군 일 호기가 UAE 영공에 진입을 하니까 전투기들이 나와서 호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런 호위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것은 상대 방문국 정상에 대한 최고의 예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아무나 저렇게 해주는 게 아니란 얘기죠.
이제 그렇죠. 예, 국빈 방문인데 그러니까 도착할 때 아랍에미리트 영공에 들어올 때도 이렇게 해줬고 또 아랍에미리트를 떠나고 이집트로 향할 때도 저렇게 해줬다는 것은 어, 정상, 타 외국 정상에 대한 좀 최고의 예우를 보여줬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그림 한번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자, 저 그림은 지금 세계 최고층인 부르즈 칼리파라는 건물인데 어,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영화에도 나왔었죠.
예, 예. 예.
그런데 외벽 전체가 지금 초대형 태극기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
아, 정말 멋있네요.
저거는 이제 뭐 그 아랍에미리트 이제 랜드마크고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인데 저기 태극기를 보여줌으로써 현재 어떤 정상이 방문하고 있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고요.
네. 음.
그만큼 저 우리 정상에 대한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어떤 예우를 최고로 좀 만방에 알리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이죠. 저런 것들이요.
네.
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건물, 그리고 두바이의 랜드마크인 이 건물 외벽 전체를 초대형 태극기로 바꿨다. 어, 확실히 환대는 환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 그림 하나 더 보실까요? 자, 최고 수준의 의전, 어, 스물한 발의 예포 발사됐고요. 그리고 낙타와 말을 도열시켰고, 특히 저 여성들이 어, 머리카락을 풀어서 흔드는 이 장면은 뭐 상당히 좀 낯설기도 한데 이건 위원님 어떤 의미가 있나요?
이것은 이제 알 아얄라 댄스라는 건데요.
네.
이슬람과 별개로 이제 아랍에미리트 지역의 전통 문화입니다. 근데 이것은 정말 극, 극진한 이제 환대고 정말 최고급 손님에게 보여주는 건데요.
네. 음흠.
요번에 이, 대, 이 대통령이 방문할 때 보여줬는데 지난 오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방문했을 때 요걸 보여줬었거든요.
아하.
그때 많은 사람들이 놀랐는데, 예, 그렇죠.
그런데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평소에 이 아랍의 이 여성들은 이 머리를 다 가려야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가려야 되는데, 예,
아, 그런데 그, 어, 반드시 가려야 하는 그 머리를 다 이렇게 풀어 헤친 채로 흔든다라는 것은 그만큼 네, 환영한다.
그렇죠. 전에 그렇죠.
네.
전에 트럼프 대통령 올 때 보여줬던 건데 요번에 이 대통령이 올 때도 보여줬다는 거니까 그만큼 아랍에미리트가 대한민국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이렇게 여러모로 극진한 환대와 최고 수준의 의전이 펼쳐졌습니다. 그만큼 아랍에미리트에게 대한민국이 중요한 파트너다, 이런 의미일 텐데요. 자, 앞으로 우리나라와 이 아랍에미리트의 관계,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발전할 것으로 전망하십니까?
어, 아랍에미리트가 현재 이제 석유 중심 경제에서 벗어나서 이제 다른 경제로 이제 다각화를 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흠.
그런데 이번에 우리 기업들도 충술 참석했고 또 이렇게 정상회담을 통해서 많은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아랍에미리트가 앞으로 가는데 또 우리나라도 미래의 어떤 먹거리를 위해서도 서로 양측 간의 윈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말 백 년 계속될 어떤 미래를 위한 파트너십을 공고하면서 양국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아주 성과 있는 이번 아랍에미리트 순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에이아이 분야 또 우리나라도 둘째가라면 서러운 어, 상황이고, 어, 그러니까 아랍에미리트의 그 오일머니와 우리의 기술력이 합쳐진다면 또 어마어마한 성과를 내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죠.
이렇게 아바, 아랍에미리트 일정을 마친 이재명 대통령이 두 번째 순방지 이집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남아공에서 열리는 G 이십 정상회의에 참석하고 다시 아프리카 대륙을 거슬러 올라와서 튀르키예를 마지막 방문하게 되는데요. 위원님, 이 순방 국가로 이집트, 튀르키예 이렇게 콕 집어서 두 나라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상당히 좀 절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먼저 이집트만 보면은 인구가 일억이 넘는 아랍권에서는 최대 국가고요.
네.
아랍 연맹의 이제 본부가 위치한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랍권과 어떤 중동, 그다음에 북아프리카 지역까지 자신들이 이제 맹주라고 생각하는 나라고요.
음. 음.
아시다시피 세계 물류의 중심이기도 한 수에즈 운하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고 또 이집트가 현재 많은 지금 대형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기업이 진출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문 시기도 상당히 적절하고요.
음흠.
뭐 튀르키예 같은 경우도 상당히 교통의 요충지죠. 전략적 요충지라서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곳이고 현재 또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에서도 어, 군사력 규모로 미국 다음 이 위를 차지하는 그 군사 강국입니다. 우리나라와도 이제 방산이라든가 여러 분야에서 협력의 길이 이제 앞으로 이제 마련될 건데요. 이러한 시점에 이제 상당히 적절한 시기에 또 적절한 국가들을 방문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릴 것은 이집트와 튀르키예가 서로가 좀 라이벌 의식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국가만 방문한다면 조금 상대편 국가에서 서운할 수도 있는데 두 국가를 이제 동시에 방문한다는 점에서 상당히 저는 어, 상당히 어, 좀 좋은 선택이었다.
음흠. 아하.
또 어, 시기도 아주 적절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흠. 자, 그렇군요. 어, 그러면은 먼저 어, 이 시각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공식 방문 중에 있는 이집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집트라는 나라가 어, 어떤 전략적인 중요성을 지닌 나라인지 궁금하고, 그리고 이번 방문을 통해서 뭐 어떤 성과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이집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동, 아프리카, 유럽을 연결하는 지점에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은 이제 수출입하는 그 선박들이 수에즈 운하라는 것을 하는데 이제 수에즈 운하가 이집트에 있다는 점이죠.
네.
그리고 이집트가 아랍과 아프리카 국가들과 에프티에이를 맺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집트에서 진출해서 생산을 하게 되면 우리 기업들도 그만큼 어, 이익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음.
관세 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 기업들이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네.
어, 첫 번째는 이제 원전 부분에서도 이제 우리 기업들이 참, 참, 참여하고 있고요. 방산 분야 같은 경우에는 뭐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것도 현지에서 예, 생산이 되고 있고 우리 기술, 그리고 현재 지금 이집트가 신행정도시 같은 걸 건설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스마트 시티라든가 이런 음. 전자정부 같은 경우에는 많은 또 기술과 노하우가 필요한데 이런 부분에서 예, 우리 기업들이 진출하면 아주 좋은 최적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그 이집트의 전략적 중요성과 더불어서 인구, 예, 많은 인구를 갖고 있고 이런 곳에서 우리가 진출할 수 있는 뭐 좋은 계기를 이번 순방을 통해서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흠. 네, 잘 알겠습니다. 그렇게 이집트를 거쳐서 G 이십 끝내고 순방 마지막 일정은 바로 우리에게는 형제의 나라로 어, 일컬어지는 튀르키예입니다. 이 최근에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균형 외교를 펼치면서 존재감을 높이고 있는 나라이기도 하죠. 아, 자, 이번 튀르키예 국빈 방문을 통해서는 어떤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튀르키예 같은 경우 현재 그 국제 무대에서 목소리를 상당히 많이 내는 국가입니다. 일단 이제 뭐 균형 외교를 펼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이 뭐였냐면 이제 중재국이라는 타이틀이죠.
네. 음흠.
그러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지금 중재를 하려고 있고, 지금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도 지금 현재 튀르키예 방문 중이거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중재할 때도 튀르키예가 참여했습니다. 이제 그런 모습이 이제 중요한데 우리와는 뭐 또 혈맹 관계지 않습니까?
네.
육이오 때 참전해줬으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협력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한국전 칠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아마도 이런 것들을 이제 그동안의 협력을 조금 더 첨단 산업 분야로 확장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할 것 같고요.
음흠.
어, 우리 뭐 케이 나인 자주포라든가 흑표전차 같은 것도 이미 튀르키예에서 라이센스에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산 분야에서 같이 협력해서 다시 조금 더, 예, 기술 같은 것들을 같이 공동 개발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뭐 바이오 인프라, 어, 원전 이런 데도 튀르키예가 관심이 많습니다. 어, 이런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이 진출할 때 이번 순방을 통해서, 어, 많은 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 신오스만주의라는 걸 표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에 의해서 어, 지금 튀르키예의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요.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마지막 다자 외교 무대인 G 이십 정상회의 빼놓을 수가 없겠죠. 처음으로 아프리카 대륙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열리는데 음, 우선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는 차원에서요. 이 지이십이라는 게 어떤 회의체입니까?
지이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지역 모임이 아니라 선진국과 이제 개도국가, 개발도상국까지 다 포함하면서 각 지역의 대표들이 참석해서 지이십이라는 회의인데 어, 전 세계 지디피 규모의 아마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거의 뭐 엄청나게 큰 규모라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야, 네.
그래서 이것이 지금 정기적으로 열리고 있고요. 요번에 이제 아프리카에서 이제 남아공에서 열리게 되는 게 이제 큰 의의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글로벌 사우스고 이제 남아공 같은 경우는 이제 브릭스 S에 해당되는 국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요번에 하게 되고, 특히나 이제 눈여겨볼 점은 유럽 연합이 지역 연합체로서 참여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아프리카 연합이 또 지역 대표로 또 참여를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지이십 가는 이십 회의 같은 경우는 글로벌 문제를 다룰 때 하여튼 선진국과 개도국이 같이 참여하는 어떤 지역 모두 어, 지역 대표들이 참여하는 자리로서 거의 뭐 전 세계 국가 대표, 전 세계를 대표하는 국가들이 모여서 논의하는 가장 큰 뭐 다자 외교 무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만큼 그 중요성이 클 텐데 사실 그런데 얼마 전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확인했듯이 이 다자회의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은 정상들이 빠짐없이 참석하느냐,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이십 이번 정상회의에서는 이 미국, 중국, 러시아 주요국 정상이 모두 불참하기로 했거든요. 자, 위원님, 지이십 출범 이후 이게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던데요.
예.
어, 이들이 오지 않는 이유 어디에 있습니까?
조금 더 많은 국가들이 참여해서 하면은 훨씬 더 글로벌 문제를 논의해서 좋을 텐데 이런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
네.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남아공에 대해서 상당히 좀 비판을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어 이제 인종차별 정책이 폐지되면서 이제 흑인 에, 정권이 들어섰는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백인 뭐 농장주들이 지금 많이 지금 탄압을 받고 있다, 흑인들에 의해서.
음흠.
이런 점 때문에 아예 어 이번 참가를 안 하겠다.
음.
근데 이것이 참 조금 더 약간 좀 이상하게 느껴지는 것이 다음 지이십 개최국이 미국이 하기로 돼 있는데 이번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일체의 대표단도 보내지 않는다는 점, 그런 점 조금 예, 좀 특이한 점이고요.
네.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침공 그리고 전쟁 때문에 현재 국제 어, 형사재판소에서 지금 체포영장이 발부된 상태.
아하.
예, 그렇죠.
수배가 돼 있죠. 네.
그래서 남아공이 그 국제 형사재판소 회원국입니다.
음흠.
그렇기 때문에 푸틴 대통령이 가기도 좀 체포 염려도 있고 남아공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체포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상당히 난감한 입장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정상 푸틴 대통령이 오지 않고 아마 대통령실 관계자가 오는 것으로 돼 있고, <clears throat> 중국 같은 경우도 시진핑, 시진핑 주석이 아니라 이제 리창 총리급으로 해서 조금 이제 낮춰서 오는 건데, 아마도 지이십보다는 아마도 그 중국이 자신들이 주도하고 있는 그런 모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뭐 브릭스라든가 상하이 협력기구 같은 쪽에 조금 더 이제 무게를 싣는 것이 아닌가, 예, 그렇게 좀 <clears throat> 보여집니다.
네. 네.
어찌됐든 미국 같은 경우는 참 특이한 것이 보통 대통령이 참석을 하지 않으면 뭐 부통령이라든지 뭐 백악관에 누구를 보낸다든지 이럴 텐데 이번엔 그냥 아예 아무도 안 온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점은 좀 특이합니다, 상당히.
네, 독특합니다.
예.
아, 어쨌든 어, 미중러 정상들이 참여하지 않는 지이십 정상회의라면 역으로 어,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보다 더 주도권을 쥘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지이십 정상회의에서의 이 대통령 일정 그리고 이번 회의를 통해서 이 대통령이 어떤 비전을 제시하고 어떤 메시지를 어, 전하게 될까요?
네. 오히려 우리의 위상을 돋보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이렇게 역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이십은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어떤 지역 강국들이 다 참여하니까요. 한국은 상당히 가운데 위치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중견국 그룹이기 때문에 양쪽의 입장을 조율할 수 있는 다리 역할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런 점이 장점이고, 어, 현 우리 지금 정부가 지금 노력 계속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이 에이아이 관련 이니셔티브거든요.
네.
그런 부분이 이제 이제 보통 이제 지이십에서는 기후 문제라든가 뭐, 뭐 금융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논의되는데 한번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고 에이아이 뭐 기술 혁신이기도 하지만 이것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관한 그런 이제 규범이라든가 이런 걸 제정하는 데서 어, 대한민국이 지이십 무대에서 한번 주도권을 가지고 한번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도 싶고요. 또 말씀드렸다시피 그 아프리카에서 열리다 보니까 아프리카 국가들과 아프리카 어떤 지역체들과 또 협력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한번 이번에 어, 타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의미에서 어, 우리에게 오히려 또 좋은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이집트부터 남아공을 거쳐서 튀르키예까지 남은 다자 외교의 여정, 음, 어떻게 전망이 되고 또 어떤 의미를 부여해 볼 수 있을지 종합적으로 한번 예, 말씀해 주시죠.
어, 지이십부터 해서 아마 유엔 총회, 그다음 에이펙, 또 G, 이번 지이십까지 하면 이렇게 또 이렇게 숨가쁘게 짧은 기간 동안 달려왔죠. 근데 이게 아마 이제 마지막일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서는. 그런데 아마 이제 국익 중심 실용 외교, 그리고 그동안에 좀, 어, 공백기가 있었죠, 우리 외교에. 그런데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국제 무대에서 어, 이제 주변부가 아니라, 예, 중추적인 국가로서 이제 나, 나설 수, 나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생각하고요. 어, 아직 순방이 다 끝나진 않았지만 어, 현재까지 순방 성과가 상당히 저는 높다.
네.
예, 아주 많은 그 성과가 있었다 생각을 하고, 어, 앞으로 이제 방문 있을 국가들과 어떤 지이십 회의에서 또 더 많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예, 그, 그런 점을 지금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이 어, 한국이 돌아왔다라는 것을 어, 알리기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많은 다자회의에 참여해서 많은 성과들을 거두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지이십 참석과 튀르키예 국빈 방문을 포함한 이번 순방 소식은 다음 주에 저희 글로벌 인사이트에서 총정리해서 더 풍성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려대 중동 이슬람센터 김덕일 연구위원이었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